자, 이번에는 삼십오 번인데 뭐 어렵지는 않아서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 자, 주제가 조금 길어. 자, 우리 건강에 좋은 식습관 두 가지를 제시할 건데 가공을 최소한으로 하는 거 좋고 그거 말고 발효, 발아 음식도 좋다 이런 말이거든. 자, 제거 문제였기 때문에 우리 삼 번 문장을 아예 없애놓고 한번 찾아가 봅시다. 어렵지 않으니까. 오케이, 끊었으면 아무래도 제거 문제가 흐름은 좋은 편이어서 선생님 앞에서부터 분홍색을 먼저 좀 잡을게. 자, 여기 also 잡을 거고 이렇게 잡읍시다. 자, 얘는 건강에 좋은 식습관을 얘기를 한다. 그래서 보니까 쌤 여기 나오는 minimal processing이라고 하는 게 있죠. 이게 건강에 좋은 식습관 일 번입니다. 일 번. 큰 번호 다세요. 일 번. 자, 이게 바로 최소한의 가공이야. 여러분, 이거 배경 지식이잖아. 쌀밥이 몸에 좋다 그러냐? 현미밥이 좋다 그러냐? 현미밥이 몸에 좋다 그러잖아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쌀은 어, 가공을 해서 당이 높다 이 말이야. 그러면 가공이 되지 않은 것, 즉 최소한의 가공만 된 것, 이제 그런 음식이 쌀밥보다는 현미밥이기 때문에 건강하다 이런 말을 하는 거거든. 그래서 그 얘기를 쭉 하다가요. 자, 밑에 내려가면 in contrast라는 표현이 보일 거예요. 이게 이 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와 반대로라고 하면 두 번째 방식이 발효 혹은 발아잖아. 그러니까 이 두 가지 방식을 왜 in contrast로 연결을 하냐면 최소한의 가공은 가공을 거의 하지 않는 거라면 발효나 발아는 가공을 되게 오랜 시간 많이 하는 걸 뜻하잖아. 그지? 발효, 발아, 된장이나 유제품 같은 것들 뜻할 거 아니야. 그럼 유제품이나 된장을 만드는 건 하루아침에 되는 일이 아니라 오랜 시간이 지나야지만 되는 거야. 최소한의 가공은 아예 날것 그 자체로 먹는 걸 뜻한다면 발효나 발아는 오랫동안 가공을 해서 건강에 좋은 음식들이라는 느낌 때문에 이 두 가지를 in contrast라는 연결사로 표현하고 있구나. 이 정도만 기억하면 돼요. 읽어볼게. 자, 이 최소한의 가공이라고 하는 건 can be one of the best way. 가장 최고의 방법 중에 하나일 겁니다. To keep original flavor and taste. 원래의 향과 맛을 지키는 최고의 방법일 거예요. Without 뭐 하는 거 없이 말입니다. Any need to add artificial flavoring or additive or too much salt. 선생님, 여기서 나오는 인공 향료, 인공 첨가제 아니면 소금 이런 것들의 니즈가 없이 원래의 맛과 향을 지킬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때 this 이것은요.
이때 이 최소한의 가공이라고 하는 거는 또한 아주 효율적인 방법일 겁니다. Keep most nutrient. 대부분의 영양가를 지킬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일 거예요. 특히나 the most sensitive one. 가장 예민한 그런 영양가들요. Such as 예를 들면 많은 비타민이나 antioxidant 하면 뭐라 하죠? 항산화제라고 할까요? 그 늙는 거를 방지해주는 그런 것들. 이게 좀 취약한데 그런 영양가를 유지시켜줄 수 있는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자, 쌤 옆에 also가 나왔기 때문에요. 요 문장과 요 문장은 그 안에서도 일 번, 이 번이라고 나눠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결국 쌤 최소한의 가공에 대한 이 점 일 번이라고 보면 되고요. 자, 이거는 맛과 향을 유지할 수 있다라는 거라면 뒤에 나오는 이 점 이 번에 대해서는요, 무엇을 나타내는 걸까? 영양소를 유지할 수 있다. 이렇게 두 가지로 나열하고 있군요. 자, 이때 milling of cereal이야. 그러니까 cereal이라고 하는 거는 이걸 조그맣게 부수는 거니까 최소한의 가공이랑 똑같은 말이거든. 야, 이게요, is one of the most harsh process. 그럼 봐봐. 쌤 여기서 milling of cereals를 조금만 다시 볼게요. Is one of the most harsh process. 훨씬 더 혹독한 과정입니다. Which 이것은요, dramatically 아주 극단적으로 nutrient content 영양소에 affect 영향을 미치거든요. 쌤 여기서 시리얼의 단위로 나눈다, milling 아주 작게 쪼갠다라는 말이기 때문에요. 요거는 최소한의 가공이랑 반대되는 말이라고 봐야 돼요. Sorry, 정정할게. 그럼 최소한의 가공에 반대되는 거니까 그럼 milling of cereal은 건강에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나쁜 거겠네. 그러니까 이거는 nutrient contents에 영향을 너무 많이 미치는 harsh 안 좋은 과정이야 이 말인 거야. 좀 더 읽어볼게. While grain, 곡물이라고 하는 건 선천적으로 very rich in micronutrition, antioxidant and fiber. 그러니까 이런 아주 좋은 일 번, 이 번, 삼 번에 나올 수 있는 영양소가 되게 되게 풍부한 거야. 그럼 쌤 이때 grain이라고 하는 건 곡물, 나다를 뜻하는 거니까 최소한으로만 가공된 걸 뜻할 거예요. 괜찮아요? 얘네들은 그렇게 좋아. 그런데 miling이라고 하는 건, 쌤 miling이라고 하는 건 최대한 가공된 거라고 봅시다. 그러니까 이건요, 이 미네랄, 비타민, fiber 같은 것들을 remove 뭐 해버려요? 제거해버려요. 그러니 grain이라고 하는 건 좋은 건데요. miling이라고 하는 건 나쁜 거예요. 괜찮지? 그러다 보니까 화살표 연결할게. 이렇게 핵심 영양소와 fiber들이 spoilage, 훼손, 즉 손실돼 버리는 거죠. 무엇을 통해서요? 가공을 많이 하게 되면.
이건 더 이상 받아들여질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겠어? 건강에 안 좋기 때문에 받아들이지 않을래요. In the context of a sustainable diet, aiming at 무엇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 지속 가능한 식단에선 받아들일 수가 없냐면 최적의 영양소의 density, 밀도와 건강을 지키는 걸 목표로 하고 있는 그런 지속 가능한 식단에서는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선생님, 여기서 말하는 이 지속 가능한 식단이라고 하는 거는 건강을 중시하고 있는 식단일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최소한의 가공을 선호하겠죠. 괜찮지? 자, 이와 반대로 안 좋은 거 말할 거 아니야. 좋은 건데 오히려 시간이 많이 지나서 만드는 fermentation 밑에 나왔죠? 이게 발효입니다. 다양한 foodstuff의 발효나 germination, 발아, 곡물의 발아 같은 것들은요, are traditional, 전통적이고 지역적이고 accessible, 접근 가능하며 에너지가 적게 들고요, 매우 영양가 있는 과정이기도 하죠. sound interest, 아주 합리적인 interest, 우리의 관심, 즉 건강에 대한 관심에 아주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또 다른 이런 말인 거야. 선생님, 그럼 여기서 에너지가 적다라는 건 무슨 의미일까요? 중요한 건 아닌데 발효나 발아 같은 건 뭔가 물리적인 도구가 필요한 게 아니라 된장 같은 것도 보면 그냥 그 시- 뭐라 그래야 돼? 바람에 말려두면 되잖아. 곡물이 발아하는 거 그냥 냅두면 되잖아. 그러니까 시간만 지나면 될 뿐 뭔가 많이 필요한 게 아닌 아주 좋은 또 다른 전통적이고 로컬적인 방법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고 전통적이고 로컬적이다라는 것도 다른 에너지가 필요하지 않았으니까 옛날부터 조금 더 손쉽게 해오던 거 아닐까 이제 이런 느낌으로 말한 것 같아. 그렇게 크게 어려운 지문은 없었어서 요 정도만 볼게, 이 내용은.